안녕하세요. 1억 청년 양성소 시즌2 수강생 김준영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 펀앤쇼핑을 만나기 전에 매출이 원래 70만 원 정도셨다가 저희 유튜브를 보시고 매출이 2천만 원까지 올랐다고 들었는데요. 그다음에 저희 1억 청년 양성소 교육을 듣고 현재 매출이 5천만 원 정도까지 올랐다고 알고 있는데 맞나요?
네. 네네.
저희 1억 청년 양성소 유튜브로 보고 하셨을 때랑 여기 직접 와서 교육을 받아보셨을 때 차이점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아무래도 혼자 보고 따라했을 때는 2천만 원에서 올라봐야 한 1, 200 정도? 그 정도 올라오고 하다가 여기 와서는 제가 좀 목표를 크게 세워서 한 달에 1,000만 원씩 늘자 하고 목표를 세워서 꾸준히 따라하고 열심히 하다 보니까 하는 일은 비슷하지만 좀 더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다는 게 좀 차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1억 청년 양성소 동기분들 중에서 지금 현재 매출이 1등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최고 매출을 낼 수 있었던 비결이나 원동력이 있으셨다면?
네. 아무래도 기본적으로 이쪽 하시는 분들은 다 우리 동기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성실함하고 무엇보다 필요했던 게 절실함이었던 것 같아요. 절실하게 내가 이걸 꼭 해야 된다. 하지 않으면 나는 큰일 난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처음에 한 2년 전에 유튜브만 보고 따라하지 않고 막 70만 원 매출밖에 안 나왔을 때는 쉽게 생각했었을 때고, 그때는 진짜 제가 절실함이 없었거든요.
네.
그런데 본격적으로 1억 청년 양성소 영상을 보면서 따라할 때는 많이 절실함을 느꼈어요. 이제 나 일 아니면은 안 된다 이런 마인드로 자는 시간 빼고 거의 앉아서 계속 상품 등록하고 가공하고 이런 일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막 새벽 두세 시까지도 계속 일을 하시고 다른 일들도 바쁘신데 가장 열심히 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네.
늦둥이 딸도 있으시다고 제가 들었는데 그것도 하나의 어떤 원동력이 되셨는지.
예. 그런 것도 아무래도 있죠. 큰애하고 13살 차이 나는데 지금 큰애는 고3이고 늦둥이는 6살이고 하니까 더 그런 면도 있었고 개인적인 사정도 있었고 그렇습니다. 예.
저희 교육을 시작하기 전에 목표하셨던 것이 있잖아요.
네네.
그건 어느 정도 이루셨나요?
한 120% 정도 이뤘고 아직도 좀 부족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이대로 쭉 달려가서 한 2억까지 매출 찍어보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네.
2억까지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네네.
2억까지 목표하시는 기간이 있나요?
지금 한 달에 1,000만 원씩 계속 매출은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번 달에 한 5,500 정도 찍었고 이번 달에도 지금 15일이라서 보니까 3,300 정도 찍었더라고요. 나머지 기간 합치면 6천만 원 충분히 넘을 것 같고 계속 매달 매출이 오르다 보니까 처음에 저는 그래도 나이도 있고 자금이 좀 안 부족할 줄 알았는데 이제 좀 부족하기 시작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뭐 집사람도 아니 장사는 잘 된다며 돈은 어디 갔냐, 그 마켓이 다 갖고 있다, 그렇게 설명해줘도 많이 모르더라고요.
음,
왜냐하면 한 달에 1,000만 원씩 매출이 증가하는데 이거저거 나가는 거 따지면 1,000만 원이 된다 그래도 그게 다시 들어가야 되니까 돈은 계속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돈은 벌고 있지만 좀 가난한 느낌이고 그런데 그래도 재밌습니다, 일하는 게.
음. 그리고 지금 직원분들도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원래 한 명으로 해서 좀 매출을 좀 키우고 하려고 하다가 셀러큐가 4개 사업자를 한꺼번에 하다 보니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주문만 전문으로 넣고 초보자를 하나 더 뽑아서 열심히 해보자 뭐 그런 심정으로 뽑아서 지금 2명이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매출을 좀 빨리 좀 증가시켜서 마지막에는 한 2억 정도 찍는 것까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유튜브로 혼자 공부를 하시다가 이제 바쁘신 와중에도 직접 여기 오셔서 교육을 받으셨는데 지금 현재 유튜브로 온라인 유통에 대해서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잖아요.
네. 네.
그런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네. 저도 2년 전에 유튜브로만 보고 그냥 쉽게 생각을 했는데 그러시면 안 되고 딱 두 가지만 할 줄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성실한 면하고 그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절실함이 있어야 되더라고요. 절실함만 있으면 하루에 뭐 꾸준하게 오랫동안 좀 꾸준하게만 한다면 다 가능한 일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재밌게 일하고 그런다 그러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최종 목표를 2억을 달성하시는 걸로 말씀해 주셨는데 2억을 달성하기 위한 각오 한마디 해주신다면?
네. 일단 하던 대로 계속 할 거고 저는 나중에는 이제 뭐 나이도 있다 보니까 건강을 좀 더 생각을 해야 되는데 좀 뭐 50대 중반까지는 아직 괜찮을 것 같아서 한 5년 안에는 좀 더 바짝 열심히 해서 나중에 좀 건강 챙기면서 노후를 편하게 즐기면서 이렇게 살아가고 싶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제주도라든가 아니면 뭐 공기 좋은 데서 전원 생활을 즐기면서 이쪽 쇼핑몰이 컴퓨터만 있으면 다 일이 가능하니까 나머지는 사무실에서 직원들한테 기본적인 거는 시스템적으로 돌아가게 하고 저는 이제 상품 등록하고 전반적인 거 관리하는 거 이런 거만 책임지면 되니까 예, 한 5년 정도 바짝 하면은 좀 낫지 않을까 그런 꿈을 꾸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실 게 있으실까요?
저도 동기들하고 이렇게 지내면서 일해보면서 지금 벌써 이제 오늘로 마지막인데 참 많이 아쉽고 그런 면도 있지만 알았던 부분은 또 복습하게 되고 몰랐던 부분은 또 알게 되고, 여기 와서 셀러큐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하게 자동으로 주문이 들어가고, 또 매출도 또 동기 분 중에 저보다 좀 잘하시는 분은 더 많이 나오고 그런 모습을 보니까 셀러큐 같은 경우는 투잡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래서 1억 청년 양성소 이쪽 교육 과정은 어떻게 보면 전업으로만 가능한 건데 셀러큐 쪽은 투잡으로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거를 경험했고 그런 시스템을 배워갔다는 거. 그리고 저는 처음에 스마트 스토어도 많이 못했거든요. 못하고 쿠팡도 제일 못 팔았었는데 지금은 매출도 많이 오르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가 지금은 제일 매출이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네이버 쇼핑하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하고 개념을 정확하게 몰랐었는데 틀리지만 약간 같고 아무튼 그렇더라고요. 제가 <laughs> 설명을 잘 못하겠는데, 그런 것들을 몰랐던 걸 또 많이 배워서 많이 좋았고 그렇습니다.